수신은 바다, 강, 하천, 연못 등에 있다고 믿는데 해신, 하천신, 나루터에 있는 신, 연못에 산다는 신 등도 물에 관계되는 신이다. 이미 고구려 신라시대부터 산천, 대천에 제사 지냈다는 기록들도 많다. 지금도 해안 도서지방은 물론 내륙지방에서도 바다, 강, 연못 등 물을 관장하는 신인데 수신 중에는 악령적인 성격을 띠는 경우도 있다. 이것은 역시 물에서 수사한 사람의 악령이 남아 심술을 부림으로써 배 사고를 일으키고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사고를 일으킨다. 이 수신 중에서도 용왕신은 민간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상정한 격 높은 수신이며 가장 넓고 깊게 신앙되고 있다. 민간 신앙상 호랑이가 산신과 동일시되듯이 용, 즉 용신은 일반적으로 용왕님, 용왕신으로 불러지는데 계토을 가진 최고의 수신으로 보기는 어려우나 굉장한 힘과 능력을 지닌 신으로 믿고 있다. 계통적으로 최고의 수신이 아니기 때문에 용왕 밑에 바다나 강, 연못 등을 장악하는 신이 따로 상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바다에는 용왕님이 있는 것으로 믿는 반면 강이나 연못에도 용왕신이 있는 것으로 믿고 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 용왕신은 하늘과 물속을 자유로이 왕래하면 구름과 비 등을 다루는 그야말로 물의 조화를 일으키는 신으로 상정되고 있다. 즉 수신은 곧 용왕신을 뜻하고 이 용왕신은 물을 관할하며 때로는 비와 구름까지도 관할할 수 있는 신으로 믿고 있다.